안녕하십니까. 위비앙병원 원장 이홍찬입니다.
위비앙병원은 어떤 병원인가요?
네, 위비앙병원은 일반 암 요양병원과는 다른 급성기 암병원입니다. 유방암, 폐암을 비롯해서 위대장암, 간암, 췌장암 등 소화기암 환자들의 수술 전후 관리, 항암 방사선 치료 전후 후유증 및 전이 재발 예방 및 치료의 극대화를 위해서 장건강식이와 고용량 비타민 C, 셀레늄 포함한 주사, 맞춤 수액 치료, 최신 고주파 온열암 치료 기기를 도입해서 통합 면역 암 치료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위비앙병원이 다른 병원과 차별화된 다른 점은 무엇인가요?
수술하고 나서 그리고 항암 방사선 치료 전후 많은 환우분들과 가족들이 궁금하거나 잘못 이해하고 있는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치료나 예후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원하고 계십니다. 매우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무수히 많은 정보와 경험들을 듣거나 보는 경우 잘못되고 편파적인 방향으로 치우치게 되는 겁니다. 누가 간암 사기인데 뭘 먹고 나았더라, 또는 암 완치가 됐더라고 하고요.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이해합니다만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나무 전체를 보지 않고 줄기 열매를 보는 것이고 숲 전체를 못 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저희 병원 같은 암 전문의의 상담과 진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병원의 그 목표와 비전은 어떤가요?
저는 외과 전문의입니다. 국내와 미국에서 외과 전문의로 수십 년을 암 환자 치료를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외과 수술과 항암 방사선 치료 등 표준 치료가 해가 갈수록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암으로 투병 중이거나 고생하시는 분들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만성적이고 고질적인 암 질환입니다. 암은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생활습관, 식습관의 문제가 더 크다고 봅니다. 또한 면역기능, 특히 장면역과 장 건강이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은 일련의 검사와 개인형 맞춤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는 암 환자들이나 가족들에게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교과서와 같은 병원이 되는 것이 위비앙의 목표입니다.